내린다고 하죠. Definition, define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사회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금본위제다. 요게 정의의 1번입니다. 그래서 시작된 일입니다. 만약에 금본위제가 무너진다든지 또는 다른 세상이 만약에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저희는 금본위제 사회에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흥망성쇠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골드셀이라는 개념을 탄생을 시킨 겁니다. 제가 이제 예전 그 KT 코넷 월드라고 그 프로젝트를 할 때 한국통신의 T1급 이상 전용선을 쓰는 이런 기업들끼리 서로 통용되는 화폐를 하나 만들면 좋겠다 해서 1998년도에 제가 그 프로젝트 할 때 만들었던 이제 개념이 바로 골드셀입니다. 단지 이제 그때는 블록체인 상에서 돌아가는 구조는 아니었죠. 그렇지만 지금처럼 이런 블록체인화가 많이 진행됐고 이제 검증된 단계에서는 블록체인이라는 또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골드셀을 다루게 되는 시점이 왔으니까 얼마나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중앙화 개념에서 설계를 했던 겁니다. 뭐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 카톡방에, 단톡방에 이 교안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읽어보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지금 골드셀하고 트윈 골드. 그러니까 지금 토큰 그리고 포인트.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토큰 따로, 코인 따로, 포인트 따로, 여러분 지금 다 분리돼 있어요. 그 잘못된 거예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적어도 개발을 해본 개발자들이라면 이 개념을 나눈다는 게 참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개발자의 뭐 돈 버는 원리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메타 플랫폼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사이버머니, 포인트, 코인, 토큰 모든 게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가치를 가졌기 때문에 그러겠죠. 통용 가치라고 합니다. 통용. 그래서 이제 골드셀은 골드셀이라고 이렇게 보이시지만 골드셀은 그야말로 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 순금 99.9% 순금입니다. 트윈 골드는 뭐냐면 이 순금을 guarantee, warranty로 잡고 보증으로 잡고 트윈 골드는 통용하는 포인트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에 저희는 그 당시에 몇 달간을 밤을 새면서 개발자들이 생각을 해낸 겁니다. 지금 우리는 금본위제 또 뭐가 있습니까? 은행 준비율 제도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이죠. 은행이 파산하더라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는 금의 양이 있습니다. 그걸 지불 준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다 믹싱해서 전자화폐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서 우리가 특허를 낸 겁니다. 이 특허가 제가 2000년, 1999년도에 냈으니까 지금 거의 25년 됐네요. 지금 특허청에 들어가면 1999- 뭐 이렇게 해서 제 전자특허 막 시작할 때 제가 전자특허로 낸 기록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A4 용지로 97장 정도 됩니다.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그 내용 쭉 보시면 현재 우리 골드셀, 트윈골드가 어떻게 가는지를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자, 제가 비영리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비영리 단체 하면서 저는 이 건강을 주제로 모임을 하는 게 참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